안녕하십니까, 지광입니다. 제가 많은 분들 모시고 살면서 자주 듣게 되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. 그건 뭐냐면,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어서 이렇게 고통을 받는가, <laughs> 이런 그런 그 아픔들을 호소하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. 여러분, 제가 단언해서 말씀드릴게요. 고생을 고생이라고 하지 마세요. 제가요, 이렇게 여러분들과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있는 이 순간에도 항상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. 그건 뭐냐면, 나의 인생의 뭔고 하니 90% 이상은 고통과 고생이 나를 키웠다. 그런 생각을 항상 합니다. 여러분, 고생이라는 거, 고통이라는 건요, 죽으라고 <laughs> 우리에게 닥쳐오는 게 아니라 그 고생과 고통을 디드라고, 딛고 일어서라고 그렇게 주어지는 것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. 고통이라거나 고생은 이 고통과 고생을 이겨내면 다른 차원의 문이 열린다, 이렇게 생각하세요. 받아들이는 각도가 참 중요합니다. 고통과 고생을 사람들은 그냥 마냥 아이고 고통스러워, 힘겨워, 어려워, 뭐 아파 이러시거든요. 근데 제가 꼭 말씀드릴게요. 고생을 이겨내면 틀림없이 좋은 일 오십니다. 고생이라는 건 나의 뭔고 아니요, 내 전생의 업을 녹이면서 한 차원 진보하라고 주어지는, 그때마다 주어지는 그 상황 상황마다 주어지는 그 단계를 뛰어넘으라고 주어지는 그러한 어떤 선물 같은 것입니다. 고통을 고통으로 한 자에겐 내일의 문이 막히고요. 고통을 내일을 위한 어떤 디딤돌로 생각하신 분들은 정말로 좋은 일이 오십니다. 정말로 꼭 당부드리겠는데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어서 이런 생각하지 마세요. 고생을 고생으로 알게 되면요, 내일의 문이 막혀버립니다. 그러니까 전생이 이미 지나가 버렸는데 과거에 대해 할 길, 그냥 내가 잘못했구나. 그럼 이 땅에 왜 우리가 이렇게 고해의 바다에 떨어지는가? 부처님 말씀에 따르면 전생에도 치질이 남에게 베푸는 걸 힘들어했겠죠. 안 그렇겠습니까? 금생도 이렇게 괴로워하는데, 아니 남에게 베풀고 비우고 생각해보세요. 비우라고 그러고 베풀라고 그러고 주라고 그러고 그게 왜냐? 다 줘버리면 그게 공덕이 됩니다. 어떤 불행한 일이 닥쳐도 어째 이런 일이 왔냐 그러죠? 어떤 즐거운 일이 어째 이런 일이, 이런 게 있어요. 이렇게 어마어마한 즐거움을, 근데 그게 다 우연이 아니에요. 부처님께서 행운은 뭐라? 행운은 네가 과거생에 닦은 공덕의 부산물이래요. <laughs> 여러분, 행운이라는 거하고 불운이 있는데 고생만 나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좋은 일이 막 떨어지죠? 그것도 전부 다 내가 부지불식간에 열심히 말이죠.
하던 끝에 그렇게 오는 겁니다. 중요한 건 뭐라? 제가 항상 드린 말씀이죠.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 전생 찾았죠? 그럼 전생에 내가 뭘 잘못했으니까 고통스럽다고 칩시다. 그러면 계속 고생만 찾다가 끝날 겁니까? 제가 항상 드린 말씀이죠. 이미 지나간 과거에 대해서 해줄 일은 없어요. 참회밖에 할 게 없습니다. 근데 미래에 대해서는 해줄 일이 너무나 많아요. 근데 자꾸 고생 찾으면 어떡해요? 미래에 대해 지금 이 순간도 뭐라 이게 미래에 대한 <clears throat> 그런 디딤돌 같은 건데 자꾸만 고생 찾으면 뭐 하겠다는 얘기입니까? 몸과 마음을 다해서 이 고통을 딛고 앞으로 나가자는 거잖아요. 이런 질문할 때마다 제가 뭐라 그러면 막 야단칩니다. 응? 그러니까 정말로 꼭 당부드리겠는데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아, 뭐 고생스럽다, 고통스럽다. 제가 단언합니다. 전 자살을 하려고 몇 번 죽으려고 낭떠러지에 섰던 적이 있습니다. 산 꼭대기에서 말이죠. 내가 이렇게 살아도 뭘 하나. 근데 부처님이라고 말해주고 하나님이라고 말해주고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날 도와줘서 마음 하나 개심해서 이렇게 사는 겁니다. 저 같은 인생은 태어난 것조차 저는 태어난 걸 저주했던 인간입니다. 확실히 말씀드릴게요. 나 같은 게 이 세상을 살아 뭘 하나. 근데 살다 보니까요, 내 안에 있던 힘을 많이 발현, 내 안에 있던 많은 힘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. 아, 내가 이런 재능이 나한테 있었어? 나에게 이런 재주가 있었냐? 아, 나이가 들어가면 갈수록 이게 더 빛이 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꼭 당부드리겠는데 내가 전생에 무슨 일 져서 이렇게 일이 안 풀리나? 일이 안 풀릴 때도 있어요. 인생 살아가다 보면 굴곡을 치는 거니까 잘 나갈 때, 인생 자체가 파동이잖아요. 잘 나갈 때도 있고 거꾸로일 때도 있고. 근데 굴에서 백절불굴 그랬잖아요. 절이란 말은 구부러진다는 뜻이에요. 백절, 100번 구부러진다. 그래도 불굴, 굴하지 않는다. 이런 뜻이거든요. 그러니까 제발 좀 그런 뭐 내가 전생에 뭐 이미 전생은 지나, 물론 불교 전생을 인정하지 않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전생 따지지 말란 말이에요. 전생은 이미 지나가 버렸어. 과거에 대해서 뭔가 이러고 저러고 할 이유가 없단 말이에요. 그거 왜 그래요? 왜 그래? 아, 참 환장하는 거예요. 불교가 윤회라니까 전생 좋다 이거 이미 지나갔으니까 거기에 참회를 해야 돼. 아, 내가 지금 현재 이렇게 고통받는 거 내가 과거생에 과거에 뭔가 잘못됐구나 참회하는 거예요.
참회하는 겁니다. 전생은 참회. 그 다음에 참회를 통해서 내일의 문을 열어가는 거예요. 참회를 통해 내일의 문을 열어가는 겁니다. 그러니까 내가 무슨 죄를, 물론 죄를 지었어요. 그럼 참회하고, 그러면 참회하는 게 죽는 겁니까? 그러면 부처님께서 나의 고통을 주시면 나를 죽으라고 이 땅에 내보냈어요? 살아있는 동안, 아니 우린 영원히 정진해야 돼요. 응? 정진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꼭 당부드리겠는데 운수대통이라고 제가 말씀했잖아요. 운이 불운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. 인생 고통의 바다니까요. 근데 네가 그 불운한 그런 상황을 얼마나 이겨내는가, 그걸 부처님께서 지켜보시면서 점수 매깁니다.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사시면서 얼마나 그 불운한 운이 안 되는 날들을 이겨내는가, 그 문제를, 어렵고 힘겨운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가는가, 그걸 지켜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부처님께서 좋은 점수를 맞으면 아, 그게 또 좋은 날이 열리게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꼭 당부드리겠는데 위대한 인물들이 쓰고 뭐라? 위대한 고통이 키우는 겁니다. 저같이 별 볼 일 없는 중생도 이렇게 사는데 여러분 저보다 몇 배 더 훌륭하신 그런 어머니 아버지라거나 몇 배 더 훌륭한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들이, 난 사람들이 얼마든지 많이 있을 겁니다. 네, 정말로 정말로 말씀드린 겁니다. 10살 안팎서부터 집 나와가지고 어떻게 살았겠습니까? 일일이 다 지난 날을 말씀드리고 싶잖아요. 집 나와서 잠잘 데가 없어서 시장판에 가면 생선전 있죠? 생선 <clears throat> 놓고 그 밑에 판잔 밑에 가서 말이에요. 쭈그리고 잔 날들도 일일이 다 말씀드렸습니다. 어린 시절 날들 얘기하면 괜히 눈물이 줄줄 흘러요. 지난 날은 지나가 버렸어요. 그러니까 전생이 어때서, 그러니까 절대로 하지 마시고 고통이라는 건 뭐라? 내일을 위한 선물이다. 그런 생각하세요. 그냥 고생고생 이러지 마시고 아, 이건 뭐라? 좋은 길로 나가는 어떤 그런 선물 같은 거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분명히 좋은 날이 오지 말라고 발버둥을 쳐도 <laughs> 좋은 날이 저절로 오실 것이라는 걸 제가 확실해서 말씀드리고 오늘은 여기서 모두 드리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네.